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복된 날 주시고 특별히 육사동문기독신우회의 이름으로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오니 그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 아버지, 이천 년 전에는 주님을 모르는 무지한 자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 주님을 잘 안다고 하는 저희들마저 여전히 죄성에 사로잡혀 살면서 주님을 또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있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주님께 나아가오니 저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정결케 하여 주셔서 주님 앞에 참 예배자로 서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임원진 주간으로 주님께 올려드린 이 예배가 주님이 임재하시는 예배, 또 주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거룩한 산제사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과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일찍이 선교사들의 피와 땀과 헌신으로 값없이 복음을 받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날 유사일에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나이다. 하지만 주님, 어느덧 이 백성의 마음이 높아졌습니다. 복주신 하나님을 멀리하며 마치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저희가 행동을 했습니다. 주님, 이 백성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다시 하나님 기뻐하시는 나라로 회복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교육, 외교, 안보, 국방 등 모든 나라의 근간과 토대가 주님 은혜로 더욱 든든히 세워져가며 갈라진 국민의 마음이 치유되고 하나 되는 복된 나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겸비함으로 날마다 하나님께서 부여해 주신 그 사명에 충실할 수 있도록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저 북한 정권은 하나님의 때 하나님 방법으로 무너지게 하시되 마침내 복음으로 하나 되는 복된 자유민주주의 통일 대한민국이 속히 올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휴전 칠십 주년을 맞이하는 올해에는 저희 모두가 포로생활 칠십 년의 귀환을 깨닫고 약속하신 회복을 바라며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다니엘처럼 더 많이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국교회도 그 본질을 회복함으로 교회와 교회되게 하시고 복음 전도와 교육과 선교와 구제 등 하나님의 교회에 맡겨주신 이 거룩한 사명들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특별히 우리 육사동문 기독신우의 귀한 지체들이 각자가 속한 교회에서 그 역할을 힘써 잘 감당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군을 사랑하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군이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셔서 영토와 국민을 지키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시고, 특별히 젊은 날에 우리 군을 거쳐가는 장병들 모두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세우신 군 목사님과 군 선교사와 엠씨에프 믿음의 귀한 지체들이 잘 연합되게 하시고 그 중심에 언제나 육사 동문 기독 신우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관생도들이 정말 복음의 천사로, 전사로 잘 양육되게 하시고 복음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믿음의 결기로 무장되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겠나이다. 사랑하는 최병헌 목사님을 성령 하나님의 장중에 품어주시고 허락하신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우시며 말씀 받는 저희 모두는 옥토가 되어 육십의 백배의 결실을 맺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그의 빛 아래 살며 밝게 인도하시리. 주의 눈 내 일생을 지키시리 늘 지키시리. 죽음의 골짜기도 주의 손 굳게 잡고 담대하게 나아가며 밝은 아침 보게 되리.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이 들으시니 모든 것 협력하여 선하게 이루어지리라. 내 곁에 계시니 두려움 전혀 없네. 주님 날 사랑하니 세상이 감당 못하네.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라 외치리라. 주 앞에 소리를 높여 그 사랑 찬양하리. 온 땅에 주의 사랑 전파하리라 외치리. 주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오늘 기도는 국가의 안정과 민족 번영을 위하여, 우리의 군의 발전과 장병들의 복음화를 위하여, 육사 동문들의 복음화와 사명을 위하여 이 세 가지를 각각 일 분씩 삼 분 동안 기도하시고 제가 마지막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 기도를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 나라를 하나님 선택해 주시고 하나님 이 땅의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사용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천 년 동안 정말로 가난 하나님 주께서 우리의 군대의 대장이 되어 주시옵소서. 한국 군대가 그리스도의 군사로 하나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군을 통해서 젊은 청년들이 복음을 듣고 나라의 주역이 되게 하시고 교회의 주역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군 복음화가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나라와 군을 위하여 기도하는 우리 육사 동문 기독신우회를 사랑해 주시옵소서. 각기별로 모이는 그 기신회도 하나님 그 신회를 통해서 전문을 마친 동문 동료들에게 복음이 전도돼서 하늘 소망을 갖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모두가 예비역이 됐습니다. 하나님 모든 예비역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두 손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돌아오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성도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님의 것이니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생명을 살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기를 원하는, 소망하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육사 동문 기독신우회 회원들과 육군사관학교와 육십만 국군과 우리 조국 대한민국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만세.